그러면 이 상황에서 누가 제일 다치느냐? 책임을 물리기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미국은 부동산 매매를 할 때 서류가 좀 많죠. 한국의 부동산 거래를 많이 하셨던 분이 미국에서 부동산 거래를 하실 때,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걸 다 언제 봐, 이런 식의 반응들이 좀 있으시고요. 미국에서 부동산 거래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한국의 부동산 매매를 하실 때, 아, 이게 이렇게만 해도 되나 하는 생각을 좀 하시게 됩니다. 관련 서류가 미국의 부동산 거래 시 한국보다 최소 오십 배가 많죠. 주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 양쪽 부동산 거래를 끝내보신 분들은 미국의 부동산은 안전하고 믿을만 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성향이 좀 있으시고요. 한국의 부동산 사기 관련 이런 뉴스 같은 게 나오면 한국은 아, 그럴만도 하다, 한국은 이걸 뭘 좀 어떻게 보강하든지 어떻게 좀 해야지, 이래가지고 되겠나, 막연하게 이런 류의 반응들을 저는 좀 쉽게 접합니다. 그러면 미국에는 사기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저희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미국에서 부동산 사기에 대해서 듣는 것이 못해도 일 년에 한두 건 정도는 듣는 것 같습니다. 뭐 제 주위에 이 근처에서만 그러니까 뭐 전국적으로 보면 그 숫자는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한번 알려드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에 제 주위에서 벌어진 부동산 사기 건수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부동산 사기를 당하면 이 사기꾼들을 잡을 수 있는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당하신 분들을 보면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패닉에 빠지시더라고요. 집을 사는 구매자는 판매자로부터 grant deed라는 걸 받습니다. Grant deed는 등기의 한 종류인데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주는 것, 그러니까 양도를 하는 것, 그게 그 등기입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존이라는 전 주인이 나한테 백만 불을 받고 집을 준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말은 제가 구매자가 되고 존이 매도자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집이 양도될 때는 카운티에 grant deed가 등기되어야지 정식으로 집이 양도되는 것입니다. 돈을 주던 안 주던 상관없이 이 grant deed가 등기가 되는 순간 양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양도가 있을 것입니다. 이 집의 반의 권리를 내 동생한테 줄 수도 있고요. 어, 부부지간에 가지고 있는 집에 아들과 딸 이름을 넣어 가지고 부부가 오십 퍼센트, 뭐 아들 이십오 퍼센트, 딸 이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자산을 이렇게 양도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뭐 사업적인 문제로 친구한테 양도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것이 사고 팔 때 양도를 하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양도에 대해서 등기를 하는 일은 미국에서는 상당히 흔한 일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없고, 그러다 보니 경험 없는 쪽에서 약간의 부주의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뭘 잘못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보통 별로 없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사기에 사용됐던 서류의 복사본입니다. 이걸 공개해도 되느냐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요. 피해자의 신분만 가리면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직접 연관된 회사는 제가 회사 이름을 언급하는 것만으로 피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 회사 이름은 가리고 blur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Title Company에서 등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어, escrow company에서 일을 한 것이고요. Order number 있죠, 여기. Order number를 number도 있고요. 여기에서 order number가 있다는 의미는 title company가 involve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른쪽에 바코드 쪽 보시면 사월 이십이 일에 closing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엘엘씨라는 회사에 넘기는 거죠. 복잡해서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것을 조합하면요. 서류상으로 봤을 때 이건 완벽하게 집주인이 엘엘씨라는 데다가 양도를 한 것입니다. 양도되는 서류에 문제가 없고 고로 이 양도된 부분은 합법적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그 다음 것을 보시면요. 좀 전하고는 좀 다르죠. 좀, 좀 이렇게 많습니다. 보면 이게 좀 뭐가 덕지덕지 붙어서 그래요. 타이틀 회사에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이 없고요. Order number도 없고요. Escrow number도 없습니다. 그 여기에 이렇게 마크가 된 것도 없고요. 그런데 그 엘엘씨에서 트레인이라는 사람에게 다시 집을 판 것입니다. 카운티에 정식으로 등기가 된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간단하게 에이비씨로 말씀드리면요. 집주인 A가 B한테 팔았고 B는 C한테 판 거죠. 당연히 C는 이사를 들어와서 살고 있고요. 이렇게만 보면 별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근데 문제는 A는 집을 판 적이 없습니다. B가 A한테 가짜로 사서 C한테 진짜로 팔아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B가 돈을 들고 날라버린 것입니다. 집을 판 사람은 없고 집을 산 사람은 있는 요상한 상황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누가 제일 다치느냐? 집을 산 사람 C가 가장 크게 다칩니다. 첫 번째 원래 주인 A씨, 그러니까 집을 팔지 않았던 분이요. 그 집, 그분은 집을 본인이 살 때 그 A는 타이틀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보상을 해줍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집을 산 사람 C는 돈 내고 집을 산 것밖에 없는데 보상받을 데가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본인은 카운티에 적법하게 등기까지 했고 카운티에서 명의 이전에 대한 등기를 해줬고, 문제는 그러면서 타이틀 보험이 없이 산 것입니다. 전문 법적 지식을 빼고 대충 생각했을 때 이건 마치 큰 작물을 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B가 도둑질을 해온 것을 C가 산 것이니까 작물을 산 것 같은 취급을 받는 것이 맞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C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겠죠. 당연히 법적 공방이 예상되죠. C의 입장에서는 긴 싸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C는 엄청 싸게 샀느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집 컨디션 감안해서 마켓 가격이 백이십만 정도 된다면 백십팔만 정도에 산 것입니다. 집안의 컨디션은 별로 썩 좋지는 않은 상태였고요. 뭐 택도 없이 싸게 산 것도 아니고 마켓 가격보다 약간 싼 것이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자잘한 거 다 빼고 말씀드려서 그렇지 어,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환상입니다. 이 케이스를 교육받는데 상황 설명만 저희가 사십 분을 들었습니다. 사기꾼 B에서 C로 팔 때 사기꾼 B가 타이틀 회사를 이용하지 않은 것은 보험회사의 스크린을 통과를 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파이어 존, 그러니까 화재 지역에 메이저 보험회사들이 파이어 존에 있는 집을 화재 보험을 안 해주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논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타이틀 회사는 등기를 하기 전에 타이틀 어, 보험을 들어주면서 철저하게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없어 보여야지 등기를 하, 허가를 해줍니다. 보험회사는 손해보는 장사를 절대 안 하죠. 보험회사들은 비즈니스를 참 잘합니다. 이 케이스는 지금 어떻게 해결이 되고 있냐면요. 어, 원래 주인 A가 집을 매수를 할 때 들었던 보험회사인 컴퍼니에서 집 가격을 산정해서 A한테 주든지 아니면 또 다른 피해자 C한테 그 집을 다시 사서 A한테 넘겨주든지 둘 중 하나의 옵션을 A한테 제시한 그런 상황입니다. 원주인 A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있고 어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는 이런 경우 변호사를 고용해서 더 많은 어필을 해서 더 받으려고 하죠. 우여곡절이 있을 것이고 뭐 금액의 높낮이는 있겠지만 어떤 방식으로든 A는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하튼 보험회사는 A와의 해결이 되는 대로 그 다음에 바로 피해자 C와 사기꾼 B에게 또 손해보상 소송을 진행할 것입니다. B는 도망가고 없고 거기다가 개인이 아니고 코퍼레이션인 엘엘씨로 사고 팔았으니 책임을 물리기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썼던 라이센스나 뭐 이런 거는 뭐 다 당연히 다 가짜였을 것이고요. 살 때도 가짜 라이센스로 했는데 뭐 팔 때는 진짜 라이센스로 했겠습니까? 당연히 아니겠죠. 사기친 사람을 잡는다 혹은 못 잡는다 정도가 되는 거지, 잡는다고 해도 책임을 물을 방법이 없습니다. 뭐 돈도 당연히 안 가지고 있을 거든 걸 빼돌려, 빼돌려 놨을 거고요. 승패를 떠나서 소송 때문에 C는 변호사 비용에 낭비되는 시간에 뭐 모질고 힘든 상황이 좀 길게 지속이 될 것입니다. 안타깝죠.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면요. 우선 이런 경우 집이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별장식으로 쓰고 있는 집인 경우도 있고요. 나중에 누가 들어와서 살 거라고 비워두고 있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이런 빈집을 공략해서 사기를 치는 것입니다.
애초에 주인분은 중국인 할머니인데 자제분이 팔 개월 정도 안에 올 거라고 해서 렌트를 주기도 애매하고 해서 비워놨다고 하더라고요. 유틸리티는 자동 납부를 해놓아서 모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 property tax가 나오지 않아서 확인을 해보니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집이 팔린 것입니다. 집을 B한테 양도할 때 grant deed의 사인은 당연히 본인 것이 아니었고요. 라이센스를 가지고 공증을 하러 온 사람은 누군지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공증을 할 때 신분증과 함께 지문을 찍는데 당연히 본인의 지문이 아니었고요. 본인이 B한테 양도를 하지 않은 것은 명확한 것이죠. 당연히 보호받아야 되는 분이시죠. 집을 오래 비워놓는 경우 중간중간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기꾼들은 집이 비어있다 싶으면 물 계기판, 가스 계기판, 뭐 전기 계기판 같은 것들을 중간중간 와서 보고 비었는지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 사신 분들 요즘 그런 전화 많이 받아보셨을 것입니다. 뭐 집에 전기세가 밀려서 전기, 전기가 내일 끊어진다. 뭐 지금 크레딧 카드 번호 빨리 달라. 그때 크레딧 카드 주면 그걸로 카드 사기치고 그 집에서 아무도 안 사, 안 사는데 무슨 말 하냐 하면 그 집을 비었으니 타겟으로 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전기회사에서 전기세를 안 내면 우편으로 경고하고 조용히 끊습니다. 전화 안 합니다. 우편으로 경고가 옵니다. 그리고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도 리스팅 받아서 집을 내놨을 때 그런 전화 많이 받으실 겁니다. 뭐 빈집이냐, 전기세가 누적됐다, 뭐 보험이 곧 끊어진다, 뭐 등등 뭐 이런, 이런 식의 막 되게 급하다는 듯이 뭐 큰일 난다, 니 지금 금방 큰일 난다, 이런 식으로 전화들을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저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요즘. 보통 우리는 대답을 이렇게 하죠. 응, 알았어. 집주인한테 이야기할게. 그러면 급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이래 샀습니다. 그러면 야, 내 집이냐? 왜 자꾸 나한테 전화하고 그래? 집주인 살고 있어. 뭐 집주인한테 이야기할게. 뭐 집주인이 안 살고 있더라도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요란 떨지 않고 간단하게 대응을 합니다. 자꾸 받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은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삼 년 전부터 이런 교육이 여기저기에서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집을 매입할 때는 다른 것보다 타이틀 보험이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판매자가 사주는데 뭐, 뭐 어떤 상황이 돼가지고 판매자가 사주지 않는다면 구매자더라도 사야 합니다. 보험회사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손해볼지도 안 하거든요. 앞서 잠시 말씀드렸다시피 등기하기 전에 잘못된 것은 없는지 명확하게 확인하고 등기를 하거든요. 스크린을 하는 거죠. 집을 팔지 않은 애초의 집주인은 문제가 없었으니까 A에서 B로 넘어갈 때 이제 보험회사에서 보험을 들어준 것이고요. 사기꾼이 B에서 C로 팔 때는 당연히 어딘가에 문제가 드러날 테니까 보험을 들 엄두가 안 났을 것이고요. 그래서 보험을 들려고 시도도 안 했을 것입니다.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몇만 불 아끼겠다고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면 당연히 안 되는 거죠. 미국은 부동산 에이전트들이 집을 팔 때 모든 사람들이 공개해서 올리죠. 그래서 이 부동산 회사, 저 부동산 회사 뭐 기웃거릴 이유가 없죠. 일단 엠엘에스에 등록되어 있는 집을 구매하는 것이 제일 쉽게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엠엘에스에 등록되어 있는 집을 사다가 만에 하나 천에 하나라도 어쩌다가 사기를 당하는 상황이 있다 손 치더라도 책임을 져줄 파트들이 많죠. 뭐 부동산 회사도 그렇고 타이틀 회사, 에스크로 회사 등등 해서 어떻게든 책임을 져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나쁜 놈들이 참 많고요. 대놓고 사기치겠다는 인간들을 피하기는 사실은 힘듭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을 잡기도 힘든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경찰들이 잡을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뭐 잘 잡히지도 당연히 않을 거고요. 조심을 함에도 불구하고 사건 사고가 이미 벌어졌을 때는 일단 본인의 부동산 에이전트한테 먼저 연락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잘 모르더라도 부동산 회사의 변호사한테 알아봐 줄 수 있고요. 이분들이 해결해 줄지는 않더라도 방향은 제시를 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순서대로 해결을 하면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뉴포트 코스트에서 십 년 전 당시 한 오백만 불짜리 정도 집에 사는 사람이 투자를 할 사람들을 이렇게 모았습니다. 투자 형태는 투자자들을 모아서 같이 건물을 사고 수익금을 배분해 주는 뭐 그런 형태였습니다. 뭐 사실 이건 일반적인 투자의 형태죠. 텍사스로 이사 가신 저희 클라이언트 분이 연락이 오셔서 오 개월 정도 수익금이 들어오더니 문제가 생겼다면서 수익금이 이렇게 안 들어오더랍니다. 그리고 property tax 내겠다는 뭐 그런 소리도 없더랍니다. 그래서 저보고 좀 알아봐 달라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알아보니까 사는 집도 본인 집이 아니고 한 달에 만 이천 불짜리 렌트에 살고 있었고요. 서류를 확인해 보니까 escrow company도 가짜, 전화번호도 가짜, 타이틀 회사도 가짜. 이분이 구매한 건물은 건물도 아무것도 없는 그냥 땅이었습니다. 그냥 그냥 땅을 산 것도 아니고요. 그 땅조차도 남의 명의로 되어 있었고 그걸 산 적도 없습니다. 그분이 십 년 전 투자한 금액이 삼십만 불이었고요. 뭐 어디 그분뿐이었겠습니까? 여러 사람들이 더 있었겠죠. 미디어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 사기당하는 사람들이 마치 모자라거나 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눈 뜨고 코 베이는 경우도 있고요. 믿음이 배신으로 오는 그런 경우도 뭐 그런 경우는 흔하죠. 우리 티비에서 보면. 조심을 한다고 될 일이 아니기는 합니다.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제도권 안에서 움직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거래를 할 때는 라이센스에 있는 회사와 사람을 쓰고 매매를 할 때는 엠엘에스에 등재되어 있는 매물을 그 매입 매도하는 것이 이런 류의 제도권 안에 움직여야지 최소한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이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사기를 막거나 사기꾼을 잡거나 그럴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사기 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누군가가 책임을 져주는 자본주의적 시스템을 잘 갖춰놓은 것은 그런 것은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확한 것은 아니고 그냥 여러 정황상, 제 경험상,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이런 류의 일을 한번 엮이고 나면 당연히 엄청 힘들어집니다. 금전적으로 이렇게 힘들고 돈이 나가는 건 둘째 치더라도 수습하는 과정이 진절머리가 나죠. 이 나라는 또 빨리빨리 움직이지도 않고요. 끝이 없는 터널 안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